얘한테 지금 육 개월은 되게 중요해요. 더 잘하고 싶고 더 멋져지고 싶은데 일 년 놀면 정말 좋은 아이가 돼요. 그리고 외국어에 조금 신경 쓰셔야 돼. 몸이 튼튼하지 않은데 어떻게 잘하겠니?
음.
어? 음. 그러니까 친구들하고 지내는 거라든지 부모랑 있는 거라든지 뭐 이런 생활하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거의 없어요.
네. 맞아요. 네.
그건 뭐냐면 머리가 굳고 있다는 거야.
운동성. 아.
잘 지내요 라고 할 때 보면 엄마들이 어, 이제 지능 되게 올라갔을 것 같아요. 요즘 정말 잘 지내요 하고. 어떤 엄마들은 음 진짜 요즘 못 살 것 같아요. 미쳐버릴 것 같아. 왜 이렇게 애들이 말을 안 들어요?
음.
막 이러잖아.
음.
그러면은 오면 지능이 되게 높아져 있어.
아.
그러니까 이제 이 녀석이 상태 좋거든. 상태 좋으니까 지능이 많이 안 올라가지.
음.
근데 상태는 좋아.
음.
왜냐면 대화도 되고 이야기도 되고 뭐 말 시키면 시키는 대로 되고.
음.
그러니까 너 이제 안정기에 들어와서 이 뇌로 고착화되고 있는 거야.
음.
이게 이제 이 뇌가 멈추지 않게 하려고 우리가 학습이라는 걸 시키는 거야.
네.
얘한테 지금 육 개월은 되게 중요해요.
음.
지금부터. 뇌가 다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래프는 어머니 보시면은 저번에 아주 들쑥날쑥했다고.
음.
지금 이렇게 꽃바르잖아요. 음.
아.
상태 너무 좋아.
아.
어, 상태 너무 좋은데 이게 문제야.
오히려.
이때는 가능성이 있어. 성장 가능성이.
아.
근데 지금 이때는 이대로 내가 사니까 편하네. 아, 이렇게 사니까 혼 안 나네. 이걸 얘가 느낀 거야.
음. 음.
순발력을 키워야 돼. 얘가 순발력이 없어.
네네. 많이 힘써요.
지금.
네.
그것 때문에 안 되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어, 이제 알아들었어.
네.
이해력이 좋아졌어. 그러니까 알아들었어.
음.
그러니까 한대 할게요. 안 한다는 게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한대, 어, 한대.
말대답 다 하고. 응.
하는데 몸이 안 돼. 그러니까 기억력도 얘가 이거보다 훨씬 좋아야 되거든요. 이해력이 좋으니까.
음.
이해하지 외울 필요는 없는 거야.
음.
안 외워. 지금 그래서 얘가 스타트 영재반에서 조금 트레이닝을 받아야 돼.
음. 음.
왜냐면 지능이 좋아지는 지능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개가 떨어져 있어요.
아.
기억력하고 암호해도.
음. 아.
대신 얘가 말을 되게 잘하게 됐거든요. 또 논리를 가지고 말해. 이렇게 뛰면 소장님한테 혼나 이러잖아. 그러니까 혼나, 앉아, 앉아, 앉아 이게 아니라 이렇게 뛰면 소장님한테 혼나 이러잖아. 이게 앞뒤가 맞게끔 말을 해.
네.
그러니까 말이 대화가 되기 시작했지.
네. 아, 네네.
어, 대화가 되기 시작했는데 얘가 순발력 있게 그 말을 탁탁 치는 말. 이게 친구들하고 싸운다. 네가 그랬잖아.
네.
아니야, 내가 그랬잖아. 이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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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게 돼야 되거든. 이모들한테 막 혼나고, 어, 또 막 이제 친구들하고 싸우고 문제투성이가 되어서 가면 좋아져.
음. 음. 음.
일 년 놀면 정말 좋은 아이가 돼요.
아, 그래요?
진짜. 일 년 놀 동안 영어, 일본어, 중국어 하잖아요.
네. 네.
진짜 좋은 아이가 돼요.
아, 그, 이제, 아, 네.
근데 얘가 유치원을 간다 그러면 얘가 지금 적응 능력이 뛰어나졌거든.
예, 예, 예.
거기 가서 걔들하고 아이큐를 맞춰서 놀아요.
예. 너무 잘해요, 지금.
그게 팍 점핑을 못해.
음,
그냥 지금 일 년 딱 놀면 정말 좋은 애.
아, 음, 음,
그 머리가 언어뇌가 굉장히 많이 커요.
아,
언어뇌가 낮았던 애거든. 근데 언어뇌가 지금 이제 네, 언어뇌가 지금 좋아지고 있는 애거든.
네네. 원래 처음부터, 네. 아,
그러니까 이거를 한 번은 점핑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녀석이 점핑이 안 돼.
맞아요.
기억력이 엄청 좋았던 애인데. 머리는 형들하고 놀고 싶어.
아,
근데 형들이 자기를 안 놀아주고 자기 그런 자신감이 없어.
네.
형 나랑 놀자 이래야 되잖아.
음.
어떻게 하면 형들이 나랑 놀아줄지를 방법을 몰라.
졸졸졸졸졸 따라다녀요.
어.
응.
근데 암호 해독이 좋아지면 대시를 해.
아, 아, 음, 음,
형 나랑 같이 놀까? 이렇게. 근데 여기서 좀 막 굴리면 괜찮아. 근데 그냥 한 달 동안 여기도 혼나고 저기도 혼나고 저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뭐 있잖아. 그렇게 그렇게 좀 키우면 좋아져.
아,
암호 해독이 잘 되려면 지능개발 활동지를 일단 기본으로 해야 돼.
지금 어쩔 수 있어.
이거 한꺼번에 그냥 해서 확 올려놔야 돼요.
네네, 음,
네. 한꺼번에 해서 확 올려놓고 기억력은 이건 플래시카드 안 해서 그래요.
네, 네, 네네,
플래시카드 수업 좀 넣어서 기억력을 좀 바짝 당겨요. 그리고 외국어에 조금 신경 쓰셔야 돼.
네.
얘가 외국어 되게 잘해요.
아,
어? 엄마가 원하는 스킬이 아이가 다 될 수 있어요. 둘 다.
아,
그게 이게 기본기가 안 돼 있는 애들은 안 된다 그러지.
음.
근데 기본기가 되는 애고 엄마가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할 수 있어요. 성격이 급하거든. 안 떠올라요.
아, 짜증 너무 많이, 어,
있잖아. 아, 있잖아. 그거. 어, 그거. 그래서 짜증나는 거야. 둘이 싸워야 돼. 엄청 싸워야 좋아져. 이게 왜 그러냐면 똑똑하니까 몸을 안 써요. 몸을 안 쓰면 말하기가 힘들어요.
음, 음, 뭔가, 네, 네,
그러니까 둘이가 안 싸우는 거야. 말로 얘가 얘랑 따다다다 이래야 되거든. 근데 얘가 어떻게 하냐. 힘이 딸려. 말을 하다 보면 지쳐. 한번 울고 나면 자. 그러니까 어떻게 힘 딸리니까 말을 빡 못하는 거야.
네네,
아침 저녁으로 운동센터에서 아침에 가서 아침 모닝 체조하고 자기 전에 또 가서 하고.
네, 아,
응? 둘 다 같이 자도 아직까지는 괜찮아. 얘가 아직 그런 감정이 없어.
음,
그 감정이 생겨야지 좋아져. 응.
음,
누굴 사랑하고 가슴 두근거리고 설레고 이런 감정이 생겨야죠.
음, 네,
지금부터는 진짜 영재교육을 딱 넣어갖고 가야 돼. 왜냐면 그전에는 영재가 아니기 때문에 영재교육을 넣을 수가 없어.
음,
일반 애들보다 좀 빠른 애를 넣는데 딱 요 상태에서는 영재교육을 딱딱 넣어서 영재처럼 점핑을 딱 해줘야 돼. 네.
네,
사기국어 그 쌍둥이 풀카 엄청 많이 해야 돼요.
네네네, 아,
둘 다 풀카 양이 부족해서 확 못 들어가서 그래요.
기억하고, 음, 아, 음,
풀카를 많이 돌렸었으면 옛날에 들어갔을 거예요. 그리고 또 이모들한테 혼나는 게 되게 좋은 교육이야.
네, 음,
얘들이 어디 가서 안전지대잖아. 사실은 우리가 혼내도 애 미워서 여기서 혼내는 사람이 어딨어.
맞아요. 맞아.
어? 다 내 새끼 같으니까 혼내지.
음,
근데 그게 나도 그 마음인데 이 엄마도 그 마음으로 내 새끼를 혼내주니까 이게 잘 크는 거야.
음,
진짜 미워서 혼내봐봐. 삐뚤어지지 애들이.
음.
내가 들어왔는 정보를 푹 쉬어서 내 거와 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음.
그래서 일주일 동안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잠만 자. 낮에 그냥 놀아요. 지금 외국어가 되게 많이 들어가는 상태인데 알듯 말듯 알듯 말듯 알듯 말듯 하니까 자꾸 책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
네.
외국어가 들어왔는데 외국어가 안 터져. 그래서 거기에 에너지를 되게 많이 소비해요, 지금. 어설프게 지금 영어가 들어와가지고 모르면 차라리 그냥 멍하게 있을 텐데 다른 애들이 더 잘하니까 자기가 지금 힘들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 나 더 잘하고 싶고 더 멋져지고 싶은데 못 따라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 나 플래시카드 더 돌려주세요.
음.
엄마 나 공부를 더 잘하고 싶어요. 이런 단어는 아직 못 쓰는 거야. 그 책을 많이 읽은 아이들은 어휘력이 뛰어나거든.
네.
그, 그 어휘력을 가지고 내가 상대한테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잘 전달을 하는데 이 녀석은 그동안에 내가 이 사람하고 내 의의를 잘 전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없었거든.
음.
근데 지금 와서 이제 잘 하고 싶어졌고 뭔가 의욕이 생기고 막 이렇게 있는데 베이스가 너무 약하니까 그게 버겁다고 느끼는 거야.
음. 네. 음.
응. 그리고 내가 잘하고 싶은 건 딴 건데 쓸데없는 걸 지금 시키고 있으니까 힘들다고 생각해.
음. 음.
나 그냥 몸 쓰는 거 싫다 이거야. 왜? 머리가 지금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몸 쓰고 하는 건 나를 힘들게 하는 일이야. 공부 잘하려고 하면은 몸도 튼튼해야 돼.
음.
몸이 튼튼하지 않은데 어떻게 잘하겠니?
음.
어? 그러니까 네가 운동하는 거는 몸이 튼튼해지기 위해서야. 목적한 바를 정확하게 얘한테 전달해줘야 되는데 왜 이걸 하는지 우리를 모르기 때문에 힘들다고 느껴요.
음.
오 일 동안은 잠을 푹 잘 수 있게 하고 늦게 일어날 수 있도록. 그러고 나서 오 일 지나서 내일부터 열심히 하는 거야, 알았지? 하고 또 하고, 애가 약간 지쳐있는 것 같으면 이제 또 얘한테 보상을 주듯이 이 머릿속에서 내가 아 지금 쉬고 있어 라고 생각하는 거하고 아 내가 힘든데 힘든데 힘든 대로 계속 하는 거하고 틀려. 일찍 재우지 마.
일찍
늦게 자야 돼. 본인이 그렇게 하면 더 안 자. 하고 자고 싶은 대로 자, 알았지? 그래야 뇌도 쉬지. 오 일 하고 나서는 정상적으로 좀 풀카 돌리고 뭐 체육 아침에 러닝머신 뛰게 하고 다 해도 괜찮아. 오빠 엄청 멋져졌네. 그치? 맞아. 어? 네 동생 공부 좀 가르쳐줘. 너만 잘하지 말고. 어? 많이 좋아졌어.